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 방송이고요. 다들 어, 하룻밤 잘 주무셨나요? 아, 어제 봤던 그 차네요. 참 뭐 아침에도 어, 뭐 유튜브를 들었는데요. 비단 홍콩의 문제가 남의 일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도 이 잘못된 좌파 적폐 정권이 들어서서 나라를 지금 어, 엉망진창으로 거의 만들어 놓고 있죠. 그리고요, 중국의 그 비대, 비대한 힘을 우리가 지금 느끼지 못하고 막지를 못한다면은 우리 역시 또한 홍콩처럼 그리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어, 우리도 느껴야 하는 것입니다. 저들이 몇십 년 전부터 끊임없이 요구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동북공정이라 해서 고구려가 마치 자기네 지방정부였다가 갖다 이지랄 갖다 어리 갖다 이지랄 개소리하는 이 중국 놈들이 있죠. 그리고 아직도 중국 환상론에 빠져있는 문재인을 비롯한 친중파들이 득실거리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참 안타깝다 못해 어이없는, 어이없는 일이죠. 뭐 한단고기나 중국, 중국 사서 이십오 서를 보면요, 우리의 영토가 지금의 한반도가 아니라 중국 내륙에 있었다는 말이 있고요.
그리고 식민사관에 젖어서 아이들에게 가짜 역사를 가르친, 가르치도록 만든 친일 노예 교육을 받은 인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제시대 때 조선왕조실록 등 대규모 사서가 일본에 의해서 어, 불태워졌고 없어졌지요. 그리고 간간히 이제 한간, 한단고기라는 그 책이 나온 지가 불과 몇십 년이 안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서히 이제 입으로 전해지고 하다가 뜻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일본의 감시의 눈에 피해서 그 역사가 이제 뭐 이제 있었다. 그리고 한국이란 곳이 본래 지금의 러시아 지역의 지역과 중국 대륙의 깊숙한 쪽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다는 것이죠. 지금의 우리 역사에서 박히는 뭐 고조선보다도 더 훨씬 역사가 깊은 그런 것이 있었다고 말할 수 있죠. 우리가 중국인데 굴릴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진정 남북 통일을 하자면은 가장 제일 첫째가 중요한 것은 좌파 빨갱이 정권을 하루라도 빨리 끌어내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국내에 있는 인간 쓰레기 같은 종북 좌파들을 없애, 없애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좁은 한반도 땅에 고구려, 신라, 백제 이거는 아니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역사서에 기록된 바에 의하면요, 만주 원류고나 이런 데 비해 이 기록에 의하면은 고구려, 백제, 신라는 모두 중국에 있었고요. 그런 기록들이 속속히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이란 나라는 산골 깊숙한 중국 오지의 일부의 나라였지 나라 자체가 없었다고 하지요.
그러면은 시진핑이 이 무식이 천박한 놈이 그 소리를 할 때 어떤 소리를 했을까요? 너희들은 우리의 속국이야, 이 지랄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저는 제가 만약 대통령이라면 시진핑인데 저는 이 얘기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개 당신 나라의 속국이 아니었고 사서삼경에 의하면은 아니다, 성서 이십오 서나 이런 역사서에 보면은 우리가 당신들 나라의 사분의 삼을 차지했던 그런 나라의, 나라였다. 우리가 좁은 한반도 땅의 나라가 아니었다는 걸 갖다 알아야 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 글자 한자라고 하지만은 한자 자체가 본래 동이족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역사설이 있고요. 그러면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면은 우리 방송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이 잘 느끼지는 못할 것이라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아, 맞아. 어제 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했죠, 어제. 그래서 우리가 통일시대가 만약에 된다고 하면요, 그 잃어버린 중국, 중국의 그 동북 삼성, 삼성이죠. 요녕, 길림, 또 흑룡강성, 이 삼개 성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십 년 이전에 일제에 의해서 강, 일제와 청나라에 의해서 자기들 멋대로 어, 한 조약이기 때문에 그 조약 자체가 아예 무효고요. 왜냐? 그 당사자는 간도에 살고 있던 우리 지금의 그러니까 대한민국 전신 어, 조선의 나라의 그것이기 때문이죠. 좀 이따 막 약을 한번 먹고 가야 되겠다고.
그래서 우리 수많은 유튜버들이 어, 말을 하죠. 큰 흐름이 있다. 우리가요, 영원한 친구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중국보다는 미국인 것 같습니다. 예로부터 중국 사람들은 약한 사람인데는 조폭처럼 나대지만 강, 강한 사람인데는 찍소리 말 한마디 못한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고요. 우리가 예전에 조선시대 때 그 병자호란이나 임진왜란이나 등등 그 외침을 받는 그 과정에는요, 그것이 세월만 이제 다르다 뿐이지, 어? 지금 역시도 맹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그런 대비를 하지 않는다면은 이 불행한 역사는요, 계속 시작이 되었으면 되었을 것이지 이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최근에 중국 우한발 코로나, 어? 그것도 막지 못한 것도 문재인 자체가 아예 국민들은 뒷전이었고요. 그 새끼가 만약에 참 진짜 어? 국민을 생각하고 할 것 같으면은 중국인데도 우리 사정이 이러니 어? 아무리 중국 몸도 좋고 하지만은 내 나라에 가도 가도 국민들 목숨이 중요하다. 그래서 연초부터 그, 그 코로나를 그렇게 했을 것이다. 어? 입국 차단을 했더라면은 그러면 최소한의 그 피해를 어, 할 수 있는 정도로 그렇게 가지 않았을 것인가. 저는 그렇게 보는 것이고요.
아, 참 이 자연으로 오는 이 풍광이 멋지지요. 저도 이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이래 말하지만 대한민국은요, 참 여자를 치면은 작고 아담한 오밀조밀한 그런 상이지요, 대한민국 자체가. 그러나 저는 이 통일시대를 맞이한다면은 우리 국민들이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꿈을 더 크게 가지시라. 그리고요, 우리가 잃어버린 그 중국 땅을 반드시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국을요, 힘을 쓸 수 없도록 제가 생각하기에 집사람 여자에게는 안타까운 얘기지만 어쩔 수 없는 현실이죠. 중국을 그런 식으로 키워놨다가는요, 우리를 계속 갖다 어? 갑질을 할 것이고 위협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이 년 뒤 정말 이번에 어이없는 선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번에 부정 날치기 선거를요, 여러분들이 더불어 빨갱이당 이번에 의원들에게 내가 내 할 만은 해야 되지 않습니까? 부정선거 해놔놓고 뭐 그렇게 어려 잘한, 잘한 게 있느냐고. 그리고 저는 그렇습니다. 저들에게 들어간 돈도 아깝다는 것입니다. 참 우리 집으로 가는 길이 멋있네. 도로가 있고 나가기 편고. 아, 내일은 보고 이제 벽돌, 벽도 나르고 일단 수부장부터 갖다 놓고 저를 한번 보고. 날이 더워 놓으니까 아, 오늘도 일을 어떻게 하려는지.
그래서 그 이 년 뒤에는 정말 선택을 잘 해주시기를 어, 간곡히 부탁드리겠고요. 예, 다들 오늘 남은 하루 멋지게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들어갑니다.